가 어, 어? 아, 해 해볼... 안 다치게 안 다치게. 이번에. 그러니까. This is Daniel. <laughs> oh, Daniel t i m 理解，理解。<laughs> the hill, guiding like a lighthouse It's a place where you'll be seen to feel our grace Cause we fall in the steps If you lost your way ah! I'm 발 이들아 어. 야. 아 진짜 무 한정이다. 무슨 춤이야, 태이나 그냥 그냥 짰어. 군대에서 근데 나는 내가 여기서 좀 갈고 닦아 가지고 나가면 내가 이걸 좀 보여 줘야겠다. 음. 아. 사실 요즘 인싸라는 말이 굉장히 유하잖아 어. 그래서 내가 인싸 춤을 준비했지. 인싸 춤. 인싸, 아, 인싸, 춤. 댄스. 인싸 댄스를. 너네도

おい,いおい 괜찮아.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광기야너 넘어지는, <laughs> 넘어지는 것까지 준비했지. 아니 야 이건 나를 생각은 없던 거야. 넘어지는 것까지 준비하고 가야 돼. 나 지금 너한데 내가. 이걸 앉아만 안 아니 내가 내가 제 인사치부대 사상. 광이야. 뭐좀 먹어. 아니지 아니라. 야, 뭐좀 먹어 맛있는 지야 약간 좀 종이 인형 같다. 종이 인형. 아니. 야, 이거 써보 광이야, 보약부터 먹어. 이거 진짜 이거 아, 아, 아파트. 아파트. 어, 아파트, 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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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여자 커피 한잔에여유라는풍격 있는 여자 밤이 오쯧 스타 스타 이기오늘로정다

야, 근데 노래를 다 들어봤었는데 노래, 다 좋은 노래. 어, 어, 왜 이렇게 거. 거. 둘, 셋. 아. 오